자, 말하는 사이에 지금 공성탑이 설치됐죠. 자, 이제부터 빡집중 모드 갑니다. 좋아. 청서, 청서 들어왔지? 어, 이거 불장난, 우리 사랑은 불장난 지금 막 들어오고 있고요. 여기서 Z를 눌러서 전황을 한번 봐줍시다. 잘 안 보이네요. 이럴 때는 탭키를 눌러서 봐줘야겠죠? 삼삼? 좌삼삼, 우삼삼으로 들어오고 있고요. 지금 내 진충을 노리는 뭔가 매우 눈길이 보이고 있죠? 진충을 이렇게 길게 펴줍니다. 저건 내 진충을 노리는 거기 때문에 길게 펴줘야 돼. 그리고 진충각은 참아. 계속 참아. 충성은 이렇게 좀, 좀 해주고, 어? 오케이, 좋아. 충성을, 충성이 들어올 때, 그치. 이러, 이렇게, 이렇게. 이렇게, 이렇게 펴주고, 이때, 이때 갈아버리는 거야. 그렇지! 이게 진충이지! 휴가를 줄, 휴가를 줄 필요가 있겠는걸? 오우씨. 어택. 아, 휴가 못 주겠다. 미안하다. 어, 내가 그렇게 갈았는데도 불구하고. 갈았기 때문에 지금 내가 막아낼, 막아낼 수 있는 것이겠죠? 도순 뭐 이렇게 단단한 데스? 넘어뜨리고. 으아! 알, 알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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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키! 으아! 으아! 힐, 힐 감사, 힐 감사. 내가 이걸 데리고 와야 되나, 애들을? 지금 데리고 오는 것보다 지금 여기서 몇 초를 더 뻐기는 게 더 중요할 것 같아. 아, 못 썼다. 우와, 씨. 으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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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하. 뭐야, 뭐 때문에 터진 거야? 좋아, 몇 킬인지 한번 볼까요? 백이십일 킬? 버그임? <laughs> 백이십일 킬? <laughs> 뭐야 이거? <laughs> 이야, <laughs> 말이 안 나오네. 야, 씨. 보셨습니까 여러분? 그 저 장례식 때 틀어주세요. 생전 고인의 쩌, 쩌는 플레이로 해가지고.